예, 안녕하세요. 파생아티스트입니다. 유월 사일 오늘이 월요, 월요일이죠. 음, 정신이 없네요. 나갔다 왔더니 밖에 날씨는 선선한 것 같긴 한데 경제지표 관련해서 강연을 좀 들으러 갔다 왔어요. 갔다가 이제 와서 정신 차리고 보려는데 개인적으로는 제가 주문 걸어놓은 데보다 하- 아직 못 미쳐가지고 하락각이 좀 세가지고 한 번에 막 크게 반등 나올 수 있을 것 같진 않거든요. 지금 기껏 해봐야 저점 깼다 다시 원위치 된 건데 아까 저 외출할 때 시점? 외출하기 전에? 어... 글쎄 사십오 분 차트는 어, 몇 분으로 봐야 될거나 짧은 걸로 봐야 될 것 같은데 사십오 분, 삼십 분. 아, 골고루 보죠 뭐. 정신이 없네 정신이. 그물망 단계 하나 놓자. 이거 각 한 번에 오늘 못 꺾을 것 같거든요. 삼십 분으로 보나 사십오 분으로 보나 꺾지는 못할 것 같은데 반등이 나온다고 막 추세가 하루아침에 막 전환될 것 같진 않아요. 그래서 오늘 고점 매도 괜찮아 보이고요. 저점 매수도 가능은 할 것 같긴 한데 리스크만 생각한다면 아직까지 매도 때리는 게 좀 더 좋아 보이네요. 지금 삼십 분으로 보면 뚫고 올라올 것 같기도 한데 육십육 점 오공을 한 번에 깨지는 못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랄까? 음, 제가 볼 땐 그러네요. 한 번은 맞고 나서 고민을 해봐야죠. 육십육 점 사공이 됐든 오공이 됐든 여기서 한 번은 걸릴 것 같은데 고민을 해야죠. 이거를 걸린 상태에서 뭐 그냥 꾸물꾸물 타고 올라오는지 맞고 떨어지는지 체결되면 한번 생각해보면 될 것 같아요. 대충 주문 하나 넣어놓고 손절 여유 있게 좀 걸어놓고 육십육 점 사공에서 오공 정도 라인 될 것 같네요. 느낌상 사공이나 아니면 조금 넘으면 오공 정도. 어, 저는 그렇게 대응할 것 같네요. 체결되면 아 이제 뭐 할까? 팔아서 수익을, 수익을 창출을 해야 될까? 아니면 좀 버텨볼까? 그렇게 고민을 할 것 같습니다. 저점을 단기로는 지금 잡으려는 잡은 것 같기도 해서 고민은 해봐야 되겠네요. 무조건 버티는 상황은 아닌 것 같고 그렇다고 지금 자리에는 들어갔다가 맞고 이렇게 다시 맞고 떨어질 가능성도 있고요. 매수 잡을 거면 전저점 부근에서 싸울 때 잡으셨으면 괜찮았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오늘 매수도 매도도 둘 다 가능해 보이는데 어, 지금 만약에 무포 입장에서 일하면은 기다렸다가 한 육십육 점 오공, 사공 정도면 한번 매도 치고 고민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저점 매수 공방 라인은 아마 육십오 점 오공 정도였을 것 같네요. 그럼 대략적으로 오늘 현재까지 진행된 박스는 요 정도네요. 지금 위에 아직 올라가진 않았는데 올라간다고 가정을 하면 이렇게 되지 않을까?
이렇게 중심 부근이죠. 음, 그렇게 보고 있네요. 큰 그림 조금만 보고요 넘길게요. 오일은 아직까지 장기 추세, 중장기 추세, 뭐 큰 캔들, 구십 분 이상 캔들은 고점 매도가 맞, 맞고요. 삼십 분 이하 캔들은 저점 매수도 맞아요. 그러니까 뭐가 이길진 몰라요. 근데 한번 저항은 확실히 저항이기 때문에 그때 고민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음, 매수 매도 둘 다 가능해 보이지만 매도가 훨씬 유리해 보이네요, 현재는요. 근데 오늘 만약에 중심 부근 안착이 되거나 넘어서고 그 다음에 내일도 계속 여기를 깨지 않, 육십, 육십육 점 오공 깨지 않고 계속 지켜내는 분위기면은 추세 반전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좀 둘 다 열어두긴 하는데 일단은 대응은 고점 매도 전략으로 가는 게 괜찮아 보이네요. 원래 오늘 몇 분으로 해둘까? 옆에 삼십 분 있으니까 사십오 분 둘게요. 아, 그물망은 좁으니까 지워버리고 사십오 분, 육십 분, 구십 분. 오늘 장기 차트 말고요. 짧은 캔들 보시면 좀 유리하, 유리할 것 같습니다. 지난주에는 장기 차트로 많이 돌렸었죠. 백이십 분, 백오십 분 이렇게 돌렸는데 금요일날 가격이 좀 바닥을 잡는 모습이 아니라 약간 슈팅식으로 계속 깨는 모습이더라고요. 그래서 아무것도 못했죠 뭐. 음, 백오십 분, 백오십 분? 백이십 분이 날 것 같은데 최대한 짧은 걸로 두면 백이십 분. 얘 백이십 분 두고 이쪽은 백오십 분으로 놓을게요. 색깔은 좀 마음에 안 드네요. 지금 잠깐만, 얘를 <clears throat> 회색으로 바꿔놓고 오늘은 단기 차트 보시면 되니까 데이 트레이딩 하시는 분들도 자리 있을 것 같아요. 변동이 지금 자리에서 이제 생긴다면요, 미장 열리면서. 그래서 이쪽 노란 쪽 라인 사십 분, 육십 분, 구십 분, 여기도 노란색 바꿔놓죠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일은 끝났고요. 달러 인덱스가 아직까지는 버티는 그림이네요. 유로 매도, 유로 고점 매도나 아니면은 매, 그냥 유, 아니면 유로 방향성 바뀌는 거는 오늘도 마찬가지로 구십삼 점 육구공이 깨지는지 여부로 확인해보고 나서 고민해보도록 하죠. 만약에 오늘 방송 끝나고 나서 여기 구십삼 점 육구공을 깨고 저항 맞고 완전히 내려가는 분위기면 내일부터는 아마 view가 완전히 바뀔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계속 지키고 있잖아요. 지금 며칠째 지키고 있는 거지 거의. 오월, 오월 이십삼일부터 지금까지 계속 지키는 흐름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깨는 그림은 아닌 것 같습니다.
오히려 버틴다는 확신이 있었으면은 구십삼 점 육구공 여기 저항 밑에 지금 지지 받았을 때 유로를 매도 때릴 수도 있었다는 그런, 그렇게 해석이 될 수도 있겠죠. 오늘 저점일 수도 있고요. 그래서 유로나 아니면 달러 인덱스는 구십삼 점 육구공을 깨면 한번 생각해 보는 걸로 하고요. 음. 에센피 오늘 에스앤피나 나스닥 그 저도 장 열려봐야지 알 것 같긴 한데 아직까지는 그림이 조금 우상향 그림이죠. 큰 캔들, 큰 거, 큰 것도 마찬가지고 작은 것도 좀 그래서 오늘 현재 그림만 봤을 때는 매도보다는 저점 매수이거나 관망이 나을 것 같아요. 박스를 치는 그림도 아니고요. 저점 매수를 하자니 위에 좀 떠 있는 그림이잖아요. 그래서 좀 손익비가 안 나와요, 매수가. 매도를 그럼 쳐야 된다는 얘긴데 매도를 치자니 방향이 너무 위쪽이라서 오늘 눌려줘서 한 약간 그 박스가 수평으로 누우면 에스앤피나 나스닥 매매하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그 지금 자리 별로 안 좋아 보이네요. 저점 매수도 오늘 과연 나올지 모르겠고, 그래서 오늘은 개인적으로는 옆으로 좀 횡보를 해서 박스를 치는 그림이 나오면 좀 이쁠 것 같죠. 근데 함부로 지금 자리에서 아 자신있게 매도야 라고 치기에는 좀 위험해 보입니다. 단기 그림 보면 대충 그럴 거예요. 에스앤피만 볼게요. 일단은 나스닥도 그렇긴 한데 이거 우상향 그림이잖아요. 누가 봐도 우상향 그림이죠. 아직 안 꺾였죠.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 매도를 치기에는 좀 더 올라갈 자리가 있어 보이네요. 나스닥 볼게요. 나스닥도 마찬가지죠. 더 강하게 우상향을 그리고 있죠. 고점이라는 게 어디, 어디까지 갈지 모르기 때문에 꺾이기 전에는 좀 보류 관망하는 게 낫겠죠. 박스라도 치면 괜찮은데 아직 박스 안 그리고 있으니까 박스 그리는지 오늘 미장 게시하고 봐야겠네요. 호주 달러는 지표 발표하고 올라온 건가? 월요일날 보통 발표 있으니까 확인 안 해봤는데 큰 그림 좀 볼까요? 이렇게 봐서 모르겠네. 호주 달러는 무슨 생각이니? 저항 걸릴 자리 걸렸네. 음. 박스가 만약에 상단이 여기고 박스 하단이 여기라면은 자신있게 매수를 들어가기 좀 겁나지 않나요? 만약에 좀 꺾인다면 매도를 칠 수도 있는 구간이라서 생각 잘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캔들 이백사십 분 놓고 대응하면 될 것 같고요. 저점 박스를 여기 정도로 보고 고점 박스 요 정도 보면은 신규로 매수 들어가기 조금 겁나겠네요. 한, 한 이쪽 여기 부근이나 여기 부근에서 매수를 잡았으면은 버틸 수 있는데 신규로 지금 여기서 매수 들어가기 좀, 좀 그렇죠, 그림이. 여기 저항대 생긴 게 사월 이십일일이고요. 사월 이십일일, 사월 이십이일, 이십삼일? 그때 저항 맞았던 구간에서 지금 처음으로 저항 걸리고 있기 때문에 중간 정도나 여기까지도 충분히 눌릴 가능성이 있네요.
그래서 저점 매수 지금, 지금 가, 지금 가격에서 신규로는 조금 위험해 보입니다. 이거 그냥 이백사십 분 둘게요. 보기 좀 편하네. 이렇게 보면은 느낌이 오겠죠. 그렇다고 매도를 때리기에도 조금 지금 세가 세가지고 꺾이는지 좀 확인, 단기 차트로 확인하고 들어가면 괜찮을 것 같고요. 캐나다 달러는 비추세 방향성 없고, 엔도 지금 그림 사이즈 보니까 지금 자리 또 어설프게 버티면 반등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은 그런 자리입니다. 라인이 여기 생겨있긴 하지만 여기에 만-, 여기가 만약에 지지선일 수도 있잖아요. 지지선이 만약에 여기라면 오늘 버텨, 지금 오늘 버텨내면 내일 또 위로 올라갈 수도 있겠죠. 그래서 엔도 지금 방향성 없는 것 같고, 캐나다 달러도 방향성 없는 것 같고, 호주 달러는 좀 지켜보고 조심히 매매하시면 될 것 같고요. 항셍은 그냥 우상향이네요. 함부로 매도 치면, 함부로 지금 뭐 매도를 치기에는 그림이 너무 이쁜 그림이라서 저점으로 매수 눌리면은 오히려 매수를 넣어야 될 것 같네요. 내일도. 아, 그쵸? 호달 아침 지표죠. 그리고 골드에도 방향성 없던데 요즘에. 박스네요. 이렇게 보면. 기본적인 전략은 똑같을 것 같아요. 당분간. 골드 매수는 일이구공 근처에서 매수를 넣으면 될 것 같고요. 그다음 매도는 일삼공오에서 일삼일공 사이에서 매도를 치고요. 가운데다 던진다는 느낌으로. 마우스 봤을 때 대충 한 천이백구십, 천이백구십이, 삼 여기 주변에서 매수를 해서 가운데 던지고, 뭐 천삼백십에서 천삼백오 주변에서 매도를 쳐서 가운데 던지고 이런 느낌으로 단타 치면 괜찮을 것 같아요. 방향성이 완전히 상실을 했기 때문에 엔이랑 골드 같은 경우도 잡고 버틸 만한 종목은 아닌 것 같습니다. 지금 상황이. 구리는 좀 세네요. 큰 그림은 어떠니? 이백사십 분. 건수를 또 늘려야 되네. 이천 정도. 매도치기 좀 그러네요. <laughs> 깰 자리 다 깨가지고. 저항, 마, 저항을 맞긴 맞았는데 좀 다른 그림 없나? 이백사십 분, 사백 분. 그쵸, 매도치기 조금 그렇죠. 여기 어설프게 저항 맞는 것 같은데 여기 넘지 말라는 법이 없잖아요. 꼬리라도 다시 맞고 찍고 올 수가 있어가지고 매수고 매도고 조금 위험해 보이네요. 매수를 넣으려면 여기 정도고, 매도를 칠 거면은 용기 있게 쳐봐도 될 것 같기도 한데 꼬리까지 다시 찍고 내려오면 버틸 수 있을지. 좀 더 큰 그림으로 볼까요? 꼭 여기 정도에서 걸리지 않고 만약에 매도 쳤다가 여기까지 물릴 수도 있다는 얘기잖아요. 이론상. 불안하네요. 매도는 좀 불안해 보이고 매수는 자리를 이미 지났죠.
어, 민크님 안 계시네. 지난주에 민크님 골드로, 아, 골드래. 구리로, 구리로 저점 매수? 단타식으로 청산했을 때 그때 간이 홀딩했으면 계속 수익이었겠네. 그때 자리가 여기 정도였던 걸로 알고 있는데 어쩔 수 없죠, 지난 일. 육십 분으로 둘게요. 그냥 어차피 지금 차트 다 깨진 김에 이렇게 놓으면 매도는 안 치겠죠. 지금이 열 시 삼십사 분이구나. 미장 열렸군요. 그래서 에스앤피랑 정리 한번 해볼게요. 에스앤피랑 나스닥은 아직까지는 추세가 단기로도 상승이기 때문에 지금 함부로 매도 치기엔 좀 위험해 보이고요. 유로는, 유로랑 달러 인덱스는 내일 만약에 구십삼 점 육구공을 깨고 밑에 있는 상태면 그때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고요. 그리고 호주 달러 같은 경우도 지표 발표 있지만 신규 매수 넣긴 손익비가 좀 안 좋아 보이고, 캐나다 달러, 엔선물, 골드는 지금 완전히 단타로만 대응하시거나 관망이 맞고요. 항생도 역매매, 항생이랑 구리도 역매매하기 좀 위험한 차트니까 매도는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, 오일은 지금 자리 좀 중간 자리 박스로 보이니까요. 지금 물론 제가 뭐 틀릴 수도 있지만 저점 부근 여, 여기, 여기 정도를 저점 박스로 보고 요, 요 정도로 고점 박스, 고점 박스로 본다면 중간 자리이기 때문에 육십육 점 사공이나 오십 정도에서 매도 한번 생각해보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음, 그러면 할 말을 다 한 것 같네. 아, 녹화 여기까지 하고요. 지금 유튜브 이제 바로 해서 올릴게요. 그리고 성투하시고요. 음악은 틀던 걸로 그냥 계속 틀어놓겠습니다.